어, 영분의 영꼴 추가 설명인데 여기서 영분의 영꼴이니까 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분의 영꼴이 될 거 아니야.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영이 되니까 얘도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일이 나왔어. 일이 나왔다는 건 어, 일단 영분의 영꼴이니까 뭐 없어지고 여기에 뭔가 더 있다는 거겠지. x분의 일을 인수로 가지면서 그 뒤에 뭔가가 더 있다는 소리잖아. 그러니까 일단 x분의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지겠고 x 플러스 b라고 놓을게. 이렇게 놓으면은 놓으면은 얘는 약분이 되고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분의 일은 일이잖아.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아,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b, 그럼 b는 이가 되겠지. B는 이가 되는 거고 여기다 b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니까 a는 삼이 되겠네.